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지냈나요? 이제 긴 겨울방학을 마치고 입학을 하고 개학을 했는데 우리 모두 잘 적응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축복의 통로로서 새로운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온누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신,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신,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니. 내 곁에 계시니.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죽음에서 구원하신 주님, 감사하며 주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모두 주일 성수해요. 하나님 먼저, 다른 것은 두 번째, 나는 세 번째, 우리는 하나나 주일을 성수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죽음에서 구원하신 주님, 감사하며 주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모두 주일 성수해요. 하나님 먼저, 다른 것은 두 번째, 나는 세 번째, 우리는 하나나 주일을 성수해. 하나님 먼저, 다른 것은 두 번째, 나는 세 번째, 우리는 하나나 주일을 성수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 유초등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주일을 맞아 주님의 교회로 인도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이 예배가 주님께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며 주님께 집중하는 예배가 될 수 있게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먼저 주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의 한 주간의 생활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주님이 주신 사랑 안에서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냈는지, 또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였는지, 그리고 주님이 주신 사랑을 친구들에게도 잘 전달하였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의 생활 속에서 알고 한 잘못이든 모르고 한 잘못이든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주님의 십자가로서 용서하여 주세요. 주님, 우리 친구들이 이제 긴 겨울방학을 마치고 3월 신학기를 맞아 새로운 학년으로서 새로운 선생님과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모든 계획과 만남 속에는 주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이 있음을 믿고 의지하오니 우리 친구들이 학교의 생활 속에서 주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세요. 그리고 주님이 주신 사랑을 새롭게 만난 친구들에게도 잘 전달할 수 있는 만남과 기회도 허락하여 주세요. 주님, 이 시간 김동우 목사님께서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전하여 주실 텐데, 말씀 전하여 주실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깊게 새겨져 친구들의 앞으로의 삶에 등대의 빛과 같은 역할이 될 수 있게 주님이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순간까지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로 우리 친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끝나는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 집중하여 열심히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주님께 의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볼 성경 본문은 창세기 32장 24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찾아서 보거나 화면을 보면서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 한 절씩 번갈아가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기억하나요? 아브라함의 삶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지켜보시고 준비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 또한 바라보시고 준비하신다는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모든 것을 준비하셨구나 라고 고백하는 우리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람의 이름에는 다 뜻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이름은 여러분이 그렇게 살기를 바라면서 부모님이 지어주신 거예요. 예를 들어 지혜는 지혜롭게 살라고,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거예요. 이처럼 우리 친구들 이름에도 분명히 좋은 뜻이 있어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바꿔주신 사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해요. 아브라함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하여 두 아이를 얻었어요. 두 아이는 쌍둥이였는데 형의 이름은 에서이고 동생의 이름은 야곱이었어요. 형 에서는 온 몸이 붉고 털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털이 많은 이라는 뜻인 에서라는 이름을 받게 되었어요. 에서는 커서 동물을 사냥하는 사냥꾼이 되었어요. 동생 야곱은 태어날 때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야곱은 발꿈치를 붙잡다라는 이름을 받게 되었어요. 야곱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이름과 같이 자신의 힘으로 평생 무언가를 붙잡으며 살았어요. 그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형의 장자권을 뺏은 사건이에요. 하루는 에서가 사냥을 하고 돌아왔어요. 에서는 배가 아주 고팠는데 때마침 야곱이 팥죽을 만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에서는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만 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야곱은 형의 장자권을 자신에게 넘겨주면 팥죽을 주겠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야곱은 첫째 아들에게 주는 축복을 받고 싶어 했어요. 그 축복을 장자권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배고픈 형에게 떡과 팥죽을 주고 장자권을 자신에게 팔라고 했어요. 하지만 장자권은 사람이 팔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에요. 형 에서는 아무런 생각 없이 내가 배가 고파 죽게 되었는데 장자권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어? 라고 하면서 장자권을 소홀히 여겼어요.
그리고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았어요. 시간이 많이 흘러 아버지 이삭은 눈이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이 늙었어요. 이삭은 첫째 아들 에서를 불렀어요. 에서야, 내가 이제 늙어 언제 죽을지 모르겠구나. 네가 사냥을 해서 맛있는 요리를 해다오. 네가 만든 음식을 먹고 하나님께서 첫째 아들에게 주시는 복으로 너에게 복을 빌어줄게. 에서는 아버지의 말씀대로 사냥을 하러 나갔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야곱은 형이 받을 하나님의 복을 자신이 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염소 가죽을 둘러 털이 많은 에서처럼 꾸미고 형의 옷을 입은 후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음식을 들고 아버지 이삭에게로 갔어요. 야곱은 들통이 나면 어떡하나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아버지께 다가갔어요. 아버지, 맏아들 에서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음식을 가져왔어요. 저에게 축복해 주세요. 눈이 어두워진 이삭은 야곱이 자신을 속이는 줄도 모르고 첫째 아들에게만 주는 특별한 축복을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주었어요. 여러분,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속이는 사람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름처럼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형의 축복을 가로챘어요. 야곱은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을 가지기 위해 사람을 속이고 자신의 계획을 의지했어요. 뒤늦게 사냥을 마치고 온 에서가 이 사실을 알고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그리고 자신의 장자권을 빼앗은 야곱을 죽이려고 했어요. 이에 야곱은 형을 피해 외삼촌이 있는 밧단 아람으로 도망을 갔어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한 야곱은 외삼촌을 도와 20년 동안 양과 염소를 돌보며 일했어요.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해주셔서 그곳에서 결혼도 하고 12명의 아들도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야곱을 통해 이루고 계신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네 아버지 이삭 있는 땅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고향을 떠나온 지 20년 만에 드디어 야곱은 고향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하지만 야곱의 마음은 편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가나안에는 자신에게 복수하려는 형 에서가 있기 때문이에요. 야곱은 형 에서와 화해를 하려고 사람을 보냈어요. 하지만 에서가 부하 400명을 이끌고 오고 있다는 말을 듣게 되었어요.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야곱은 너무 두려웠어요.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는 야곱의 마음속에는 고향으로 간다는 기쁨보다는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컸어요.
20년 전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몰래 받은 것에 대한 분노가 에서의 마음속에 아직도 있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야곱은 또 꾀를 냈어요. 야곱은 자기가 가진 것 가운데 형 에서에게 줄 선물을 골랐어요. 여러 차례 많은 선물을 형님에게 보내면 형님의 화가 서서히 풀리겠지? 그리고 형이 나를 보아도 더 이상 화를 내지 않을 거야. 그래서 야곱은 먼저 많은 선물들과 가족들을 에서에게 보낸 후 얍복강에 홀로 남았어요. 그런데 그날 밤 야곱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야곱이 혼자 앉아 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야곱은 이 낯선 사람과 밤새도록 씨름을 했어요. 그 사람은 죽기 살기로 덤벼드는 야곱을 이기지 못했어요. 그래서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어요. 씨름을 하다 보니 어느새 해가 뜨고 있었어요. 야곱은 그 사람을 놓지 않았어요. 그 사람은 야곱에게 나를 놓아다오 이야기했지만 야곱은 저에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 사람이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야곱이 내 이름은 야곱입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야곱의 말을 들은 그 사람은 야곱에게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고 사람과도 겨루어 이겼으니 다시는 네 이름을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라고 말해 주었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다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야곱은 평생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왔어요. 야곱의 삶에는 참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형 에서에게 장자권을 산 일, 아버지 이삭을 속여 장자의 축복을 받은 일, 라반과의 재산 문제 등 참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야곱은 그때마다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자신의 힘으로 모든 일을 해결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20년 만에 형 에서를 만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야곱의 정체성을 바꾸어 주신 거예요. 지금까지 야곱은 혼자 힘으로 살아보려고 노력했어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야곱과 함께 하셨지만 야곱은 하나님보다 자신의 힘과 방법을 더 중요하게 여겼어요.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은 이제 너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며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서 나오는 힘을 끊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힘으로 야곱을 통해 일하실 거예요. 얍복강의 사건은 야곱의 정체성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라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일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친구들도 변화시켜 주세요. 자신을 믿고 의지하며 사는 친구들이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도록 변화시켜 주세요. 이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야 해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지금까지 부모님께서 정해주신 이름의 뜻대로 살아왔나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셨어요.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뀐 야곱은 이제부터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으로 살아야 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야곱의 이름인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을 뜻하는 말이기도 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러므로 야곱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모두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야 돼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을 붙잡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오늘 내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 말이야. 바로 내가 새 옷을 샀단 말이지. 왜 대답이 없지? 다들 듣고 있는 거야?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나요? 제가 새 옷을 샀다고요. 친구들, 어디서 무슨 말 들리지 않았어? 아, 맞다. 야곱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어떤 사람과 겨뤄서 이겼어. 다들 박수! 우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도 주시고 그를 축복하셨어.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뤄서 이기다라는 뜻이라고 해. 자신의 계획과 힘을 의지해서 자신의 형 에서를 두려워하던 야곱은 이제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거야. 우리가 새 옷을 입는다고 쉽게 바뀔 수 있는 게 아니야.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사람으로 변화시키셔. 혹시 우리 친구들도 변화되고 싶은 부분이 있을까? 동생과 싸우는 내 모습? 아니면 부모님 말씀을 듣지 않는 내 모습? 그게 어떤 부분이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선 우리를 변화시키실 거야. 바로 야곱처럼. Are you ready to change? Yes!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